안녕하세요. 초코쭈니의 비니반입니다. 오늘은 융합해서 만든 캐릭터들 있죠. 특성이 두 개가 붙잖아요. 여기 퓨전에서 이치고도 있고요. 그리고 오지터고요. 베지트가 있습니다. 피닉스, 피닉스가 있어요. 특성 붙이는 곳에 가서 특성을 바꿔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베지트의 피닉스, 피닉스를 바꿔보도록 할게요. 자, 돌립니다. 아, 과연 뭐가 나올지? 제발 오버킬이나 군주가 붙었으면 좋겠는데, 과연? 아, 너무 안 나오는데요? 나와야 되는데? 야, 나와라 제발. 기막힌. 아, 기막힌 아니죠. 넘기겠습니다. 아, 제발 제발 제발. 아, 진짜 그만 좀 나와 제발. 지금 몇 개 쓰는 거지? 너무 많이 썼는데요? 아, 망했네. 안 나오는데요? 어떡하죠? 계속 뽑아야 되나? 아, 나와라 제발 제발. 와, 진짜 안 나온다. 이렇게 안 나와. 어? 전령? 아, 더 이상 쓰면 안 될 것 같은데 지금 reroll을 너무 많이 써가지고 127개거든요? 그냥 여기서 멈추겠습니다. 아, 저는 망했습니다. 여러분들은 좋은 거 뽑으시기 바랄게요. 아, 진짜 위에 그냥 전령 붙였고 밑에 피닉스는 그대로 있습니다. 망했다!